기립근입니다. 척추 기립근은 요 척추를 잡고 있는 양쪽 라인에 있죠. 에, 그 최장근 같은 경우는 약간 이렇게 라운드 돼 있고, 장늑근은 조금 더 이렇게 바깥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요 극돌기에서 보면 이제 이 정도가, 에, 이 정도가 이제 척추 기립근에 해당이 됩니다. 기립근은 다른 근육들에 다 덮여 있고 심부에 있는 근육이라 그냥 이렇게 만지면은 palpation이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마디마디 이렇게 분절 운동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다른 근육들을 먼저 이완하지 않고, 어, 이렇게 마디마디 분절 운동을 하게 되면 오히려 손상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뭐 디스크에도 영향을 줄 수 있고, 또 후관절에 협착이 있는 분 같은 경우는 예, 그 여기 요추부 같은 경우는 협착을 또 가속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전에 그런 컨펌은 다 이, 그 받아주고, 그래서 시술 관점을 잘 정확히 잡으셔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괜찮다 하면은, 예, 마사지를 하는데, 이때 이제 이 관절 마디마디 분절을 할 때, 에, 그 다른 근육이 먼저 스트레스 받지 않도록 다른 근육을 먼저 풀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관절을 이용해서 척추 기립근을 갖다 이제 이완하는 방법이 되겠어요. 자, 이게, 에, 흉곽을 갖다가 이렇게 뒤틀면, 흉곽을 뒤틀면 이제 알아서 기립근이 이완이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시술자는 가만히 있고, 에, 저 피술자는 가만히 있고 시술자가 해야 되는 상황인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내회전을 시켜서 손잡이를 만들고요. 극돌기 옆에 횡돌기라 생각하는 부위에 수장의 끝을 모서리를 위치합니다. 그리고, 에, 그 내회전시킨 팔을 갖다가 기술자 방향으로 당기고, 그 순간의 압을, 에, 그, 그 척추, 극돌간 또는 횡돌간 사이라고 느껴지는 그 부위에 위치한 다음에 압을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마디마디 압을 주셔야 분절 운동이 일어나면서, 예, 척추 기립근이 이완이 됩니다. 그냥 하게 되면은 이제 palpation이 잘 안 된다 그랬죠. 그래서 이제 척추를, 예, 회전시키는데, 지금 이 상태에서 척추를 회, 회, 회전시킬 방법이 없으니까 몸통을 회전을 시키고, 몸통에 따라서 척추가 회전이 될 때 그 사이에 압을 줘서 그 회전을 극대화시키는 것이죠. 예. 이렇게 하게 되면 마디마디 분절을 통해서, 예, 기립근이 이완이 됩니다. 기립근이 이완이 되게 되면 그 뭐 디스크라든가, 예, 협착이라든가 탈출 또는 뭐 후관절 협착이라든가 뭐 이런 뭐 척추 관련 질환에 예, 그 약간 숨통이 터지죠. 그러니까 스트레칭을 통해 가지고 예, 수축과 이완을 통해서 혈액순환과 림프순환이 좀 강제됩니다. 자, 이번엔 이제 외전을 하세요. 외전을 해서 전반적으로 흉곽을 비틀게 한 다음에 여기 마지막 그 늑골이 시작되는, 늑골이 끝나는 지점, 거기서 골반까지 요추부를 압박합니다. 이렇게. 예. 마찬가지로 워밍을 조금 줘서 예, 피술자한테 내가 여기를 예, 마사지 한다라는 걸 좀 알려줘야 됩니다. 광배근이 엄청 땡기고요. 몸통이 약간 꽈배기 형태가 됐어요. 이 상태에서 예, 컨택을 한 다음에 예, 지금 이제 옷이 좀 미끄러워 가지고 컨택이 잘 안 되는데 이 스킨십을 하게 되면 이런 상태가 됩니다. 예. 그래서 요추부에 정확하게 예, 요추부를 분절 운동을 시킬 수가 있죠. 자, 예, 몸통을 갖다가, 그러니까 트렁크를 갖다가 회전을 시킨 상태에서 그 다음에 척추의 분절 운동을 돕는 것이 예, 기립근을 갖다가 예, 체어 마사지에서 풀 수 있는 방법입니다. 나머지 여기 회-, 극돌기하고 횡돌기 사이에서 이제 압을 주면서 내려가는 것은 에, 직접적으로 뭐 기립근에 영향이 간다 이렇게 볼 수는 없고요. 다만 이 후부 근육, 등 배부에 있는 후부 근육들을 이완하는 것은 맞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이런 테크닉을 통해서 먼저 선제적으로 표면에 있는 근육을 갖다 이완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예, 심부에 있는 예, 기립근을 이완시킬 때는 약간 이렇게 분절 운동을 통해서 마디마디 촘촘하게 해주셔야 돼요. 자, 내전 시킨 상태에서 할 때는 상부에 있는 흉배부를 갖다가 예, 마사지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외회전을 한 상태에서 할 때는 하배부, 하배부의 요추부, 요추부를 예, 분절 운동하시면 됩니다. 요때 이제 네, 요게 이제 대각선 상태에서 압을 주기 때문에 좀 미끄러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oiling을 좀 하거, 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스킨십을 통해서 예, 이렇게 미끄러짐이 없도록 해서 컨택 포인트에 정확하게 위치돼서 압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자, 척추 기립근의 뿌리라고 할 수 있는 데가 이제 골반이죠. 천골입니다. 천골 위에 척추가 있다 해서 천골 척추근이라고도 합니다. 또 등에서 제일 길다고 해서 장배근이라고 하는데 같은 이름이죠. 그래서 여기서 천골 부위, 장골이라고 느껴지는 부위, 장골하고 천골 부위를 직하방으로 양쪽으로 시소하듯이 이렇게 압을 주게 되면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 에, 천골하고 에, 요추가 만난 척추 기립근이 이제 디테일하게 에, 이완이 됩니다.
그래서 천골부, 천장관절하고 천골부를 압박을 해서 예, 요 요추하고 천골이 만나는 접합 부위에 디테일한 분절 운동, 분절 운동을 예, 시키시고요. 나머지 부위는 이제 지금처럼 하면 됩니다. 경추는 이제 간단하죠. 예, 경추는 이제 고개를 돌린 상태에서 손날을 이용해서 압을 줬다 뺐다 하시게 되면 역시 마찬가지로 분절 운동이 일어나기 때문에 예, 척추 기립근도 충분히 이완시킬 수 있어요. 자, 예, 팩트는 뭐냐? 예, 몸통하고 예, 기립근을 예, twisting 시킨 상태에서 적절한 압력을 구사하면서 마지막에 분절을 시키는 것이 예, 이, 이 테라피의 핵심이 되겠습니다.